아이돌 안 좋아하셨어요?
아, 학창시절에서는 나는 나 때는 지오디였지.
<laughs> 잠깐만.
아이씨, 얘기 물어보지 마. 나 때 아이돌이라니. 나 때는 지오디였죠, 지오디. 까마득하다.
지오디요?
어.
일 세대 아니에요?
자씨. 야, 지오디 일 세대 아닐걸?
일 세대걸요.
일 세대는 서태지와 아이들 아니냐?
거기, 거기까지 해서 일 세대 아닌가?
서태지와 아이들?
근데 이 세대는 엑소 아니야?
맞아. 이 세대가 엑소.
엑소 있는 과정이.
에이치오티까지 일 세대일걸? 네.
에이치오티가 일 점 오 세대, 일 세대.
어, 젝스키스 막 이런.
자, 일단 페이지 백이십육 쪽 펴보세요. 자, 페이지 백이십육 쪽. 이제 입체도형에서 부피를 구해볼 건데, 저 뭐야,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에 우리 구분구적법이라는 거 배웠지? 그거 가지고 이제 좌표축 위에 입체도형이 올려져 있을 때 그때 부피 구하는 거 보도록 할 거야. 자, 일단은 좌표축 위에 뭐 어떠한 입체도형이 이렇게 있는데, 뭐 얘의 단면은 뭐 어떻게 생겼는지 상관이 없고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이 입체도형을 우리가 A에서부터 B까지 좌표축 위에 올려져 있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고 싶다 이 말이야. A에서부터 B까지 부피. 그래서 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구분구적법을 사용을 할 건데, 구분구적법은 일단은 n등분을 시키잖아. 얘 또한 이 A에서부터 B까지 이 구간을 n등분을 시켜. 걔를 델타 X라고 둘 거야. 이해돼? 그래서 첫 번째 X좌표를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이렇게 해가지고 n등분을 시켰을 때 엑스엔. 그때 첫 번째 X좌표를 기준으로 X축에 수직의 선을 그었을 때 잘려진 단면적을 보는 거야. 잘려진 단면적. 이해돼? 이 단면적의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둘 거야. 그리고 이 단면적을 기준으로 해서 원기둥을 그리겠다라는 거지. 기둥. 기둥 모양. 그러면 첫 번째 이 도형의 부피는 밑넓이 에스 원 곱하기 높이 델타 X가 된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얘는 그냥 원으로 그린 건데 원뿐만 아니라 뭐 삼각형이면 삼각형에도 넓이가 있을 거 아니야. 에스 원 이렇게. 이해됐어?
마찬가지로 에스 투를 기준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적, 얘를 에스 투라고 놔. 그리고 그 전까지 요렇게 기둥을 그리겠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얘의 넓이를, 얘 부피를 밑넓이 에스 투 곱하기 델타 X로 구하겠다라는 거야. 이게 두 번째 기둥의 부피. 그 다음 마찬가지로 세 번째 엑스 쓰리를 기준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적의 넓이를 에스 쓰리라고 놓고 또 기둥 만들면 에스 쓰리 곱하기 델타 X 쭉쭉쭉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n번째 에스엔 곱하기 델타 X가 된다라는 거야. 얘를 이제 시그마로 표현을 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델타 X는 똑같고 여기가 에스케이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어? 그리고 이제 얘를 무한히 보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스케이 곱하기 델타 X, 얘가 이 입체도형 좌표축 위에 올려진 A에서부터 B까지의 부피가 된다라는 거야. 부피. 되니? 그럼 얘 우리 앞에서 배웠던 정적분과 급수 사이의 관계로부터 얘 델타 뭐야 이, 뭐야 integral 얘 dx A에서부터 B까지 S 단면적을 적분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K번째 단면적 뭐 이렇게 나와도 되고 S 단면적 이렇게 되니? 그래서 에, 뭐야 단면적을 A에서부터 B까지 적분하면 그게 부피가 된다 라는 게 좌표축에서 부피의 관계다라는 거. 됐니? 그래서 요거 가지고 풀어볼 거야. 자, 페이지 백삼십칠 쪽 가보세요. 자, 이제 좌표축 위에 입체도형이 있을 때 부피 구하는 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를 단면적을 적분하면 그게 부피다 라고 기억을 해주면 된다. 자, 삼십일 번 가보자. 삼십일 번. 자, 그림과 같이 높이가 십 미터인 십 미터의 물탱크가 있다. 이 물탱크의 높이에 X 지점인 지점에서 밑면을 평행하게 자른 단면에 넓, 어, 단면이, 그러니까 지금 뭐야, 지면으로부터 십 미터 해당되는 그릇이 물탱크가 있는데 높이가 X미터인 지점에서, X미터인 지점에서 평행하게 자른 생긴 단면이 한 변의 길이가 뭐인? 루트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오인 정사각형이래. 정사각형. 그때 이 물탱크의 부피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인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얘는 우리가 지금 지면 위에 세워져 있지만 좌표축을 이렇게 그리면 되지. X축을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돌리거나. 그랬을 때 여기를 우리가 원점으로 보면 여기가 십에 해당되는 거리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integral 영부터 십까지를 적분을 해주면 된다. 뭐를? 단면적을. 이해됐어? 영과 십 사이에 속하는 x에 대해서 잘렸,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적. 여기가 지금 x축이라고 보면 돼. 됐어? 그때 생기는 이 단면적의 한 변의 길이가 얘는 정사각형이래. 얘는 한 변의 길이고 그때 그럼 넓이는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 되겠죠. 이해됐어? 그럼 얘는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영부터 십까지 이 단면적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를 적분해주면 이게 부피다라는 거야. 됐니? 얘가 부피. 자, 그러면 적분해주면 x의 세제곱 더하기 오 엑스 영부터 십까지 십의 세제곱 더하기 오 곱하기 십이니까 천오십이다 라는 거죠. 얘가 좌표평면 이에서의 입체도형의 부피다. 자, 삼십오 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그림과 같이 곡선과 X축, Y축 및 직선 X는 일로, 여기가 지금 X는 일로 둘러싸인 도형을 밑면으로 하는 입체 도형이 있대. 이 입체 도형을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무-, 단면이 X축에 이렇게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 이 단면들이, 이렇게 생긴 단면들이 정사각형일 때 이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여라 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영부터 일까지. 자, 그러면 뭐야? 영부터 일까지를 적분을 할 건데 뭐를 적분할 거다? 영부터 일까지 해당되는 임의의 x에 의해서 생긴 단면적을 적분할 거다라는 거야. 단면적. 얘가 정사각형이래잖아. 여기서부터 얘가 한 변의 길이가 되고 그거는 뭐가 된다? 루트 x 플러스 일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얘의 넓이 에스엑스는 한 변의 길이의 제곱 루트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넓이 구하면 x 더하기 이 루트 x 더하기 일이고요. 얘를 적분을 해주면 그게 부피가 된다라는 거야. 루트 x는 x의 이분의 일 제곱으로 바꿔서 적분해보면 이분의 일의 x제곱 더하기 이분의 삼, 삼분의 이의 x의 이분의 삼 제곱 더하기 x 영부터 일까지. 그럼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사 더하기 일이 된다. 육분의 삼 더하기 십이 더하기 육이 돼서 육분의 십팔, 이십일. 삼으로 나누면 이분의 칠이 된다라는 거죠. 어, 잠시만.
잠깐 팔도
아, 여기가 틀렸지. 팔. 팔 더하기 육이니까 얼마야? 육분의 십칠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부피다라는 거야.
마지막 문제인가요?
음. 이거 하고 십 단원 one step 풀이 할 거예요, 또. 됐니? 자, 삼십구 번 가보죠. 그림과 같이 밑면의 중심이 오이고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이고 높이가 사인 원기둥이 있다. 밑면의 한 지름을 지나고 밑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 평면으로 원기둥을 자를 때 생기는 두 입체도형 중 작은 거. 이렇게 이렇게 잘랐을 때 위쪽이 큰 거, 여기가 작은 거잖아. 작은 거의 부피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그럼 이 작은 부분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이 입체도형을 좌표축 위로 갖고 오는 거야. 좌표축 위로. 입체도형을 좌표축 위로 이렇게 입체적이니까 이렇게 조금 휘어서 그리면 여기 중심이 영으로 오게끔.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이 뭐가 되냐면 좌표축에서 이렇게 반원이 되는 거지.
이해됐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 중심이 영 콤마 영인 이 원의 일부. 됐니? 그리고 이제 여기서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딱 자르면 이 입체 도형의 단면은 얘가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자르든 이렇게 자르든. 여기서 뭐야? 육십 도의 각을 이루는 직각삼각형으로 잘린다 이 말이지. 이 입체 도형의 이 부분을 이렇게 갖고 온 거야, 이쪽으로. 뭐 이런 식으로 생기겠죠, 뒤쪽에. 이해됐어? 그러면 요 좌표축에 올렸을 때 x의 범위는 마일부터 일까지가 될 거고, 얘를 적분한 이 단면적은 얘 위에 있는 임의의 x에 대해서 자르면 직각삼각형. 육십 도 직각 삼십 도. 되니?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 넓이를 어떻게 x로 표현을 할 거냐? 이 점이 이 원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 점의 y좌표는 요 관계를 만족을 할 거다라는 거야. 그래서 y제곱은 일 마이너스 x제곱 y는 양수 쪽에 그렸기 때문에 플러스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이 된다. 그래서 x일 때 y좌표가 여기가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요. 직각 육십, 삼십, 일 대 루트 삼 대 이다. 여기가 루트 삼인 거야. 루트 삼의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그럼 여기 단면적 에스에스는 밑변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높이 루트 삼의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다. 그럼 이분의 루트 삼의 일 마이너스 x제곱. 이게 단면적 S다라는 거죠. 이분의 루트 삼의 일 마이너스 x제곱 dx. 됐어? 그럼 이제 상수 이분의 삼을 이분의 루트 삼을 꺼내고, 얘 꺼낸 다음에 얘 보면 얘 우함수야. 상수 이 차. 그러니까 마일부터 일까지니까 영부터 일까지를 두 배 해주면 되겠죠? 일 마이너스 x제곱 dx. 그래서 요거 요거 약분해주고 루트 삼에 적분해주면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영부터 일까지 루트 삼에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이 루트 삼이다 라는 거. 어, 잠시만. 뭐야? 잠시만, 잠시만. 답이 다른데? 아! 잠시만. 아, 반지름의 길이가 이라고 주어졌구나, 문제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이네. 문제 읽어봐. 맞아? 그럼 여기가 바뀌어야 돼. 여기 이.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도 바뀌어야겠죠? 사. 쏘리. 나 반지름을 일로 봤어. 사. 사.
아이씨, 다 다시 풀어야 된다. 이런. 다시 풀게요. 다 다시 낼게요. 반지름의 길이가 사였, 이였네, 이. 반지름을 일로 잘못 봤다, 야. 반지름의 길이가 이라고 했어, 밑넓이가, 밑, 밑면이. 그럼 다시 그리면 똑같은 푸는 방법은 여기가 이, 영, 마이너스 이, 이. 그리고 원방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일 거니까 y제곱은 사 마이너스 x제곱, y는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여기서 x축의 수직인 걸로 딱 자르면, 자르면 요렇게 직각이 여기가 육십 도의 각을 이룬다라는 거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가 y좌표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그럼 여기서 여기가 삼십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는 루트 삼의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그럼 단면적 S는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루트 삼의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루트 삼의 사 마이너스 x제곱이 에스엑스고요. 부피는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이분의 루트 삼의 사 마이너스 x제곱 dx. 이분의 루트 삼 앞으로 꺼내고 우함수니까 두 배의 영부터 이까지 사 마이너스 x제곱 dx. 사라지고 루트 삼에 적분해주면 사 엑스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세제곱 영부터 이까지. 루트 삼에 이 넣어주면 팔, 마이너스 삼분의 팔. 그럼 루트 삼에 팔, 삼, 이십사 빼기 팔이니까 삼분의 십육. 삼분의 십육 루트 삼이다. 음, 이게 답입니다. 푸는 방법은 똑같죠?